안녕하세요. 종교평화연구원장 이병두입니다. 벌써 4월 12일입니다. 이병두의 근현대 불교사 이야기 112번째 순서로 오늘은 보원사 부처님은 언제 제자리로 돌아가실 수 있을까 같이 생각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1990년대 초 유홍준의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가 출간되기 시작한 뒤 시리즈로 나왔죠. 내포 문화라는 말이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백제의 미소로 알려진 보원사 입구 바위에 새겨진 세 분의 보살님인 서산마애 삼존불과 함께 보원사의 여러 성보문화재가 일반인들의 관심을 끌게 되었습니다. 저는 흔히 그냥 서산마애 삼존불이라고 부르는 그분들을 백제의 미소라기보다는 세계의 미소라고 부른 지 오래되었습니다. 또한 많은 답사객이 찾아와 연신 고개를 끄덕이며 감탄사를 연발합니다. 십수년 전부터는 보원사터에 대한 발굴조사가 본격 진행되어 통일신라시대의 이른바 화엄십찰, 통일신라 영역의 화엄종의 사찰 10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화엄십찰 중 한 곳이었으며 고려 초기에는 왕실과 연계돼 중요한 역할을 하며 웅장했던 이 절이 어떤 모습이었을지 이제는 짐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발굴한 뒤에 또 저는 자주 찾아갑니다만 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제강점기 초에 이곳을 떠나 국립중앙박물관에 모신 보원사 부처님의 안부에 대해 궁금해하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이 부처님을 쇠로 조성했다고 해서 흔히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철불이라고 부르는 이름이 심지어 불교 신자들이나 스님들 입에서도 아무 생각 없이 철불 이런 식으로 나오는 현실이 안타깝습니다.
그러던 차에 보원사의 본 모습을 찾고 내포 지역을 넘어 한국 불교계의 중심 역할을 하는 모범사찰로 복원하겠다는 원력을 가진 스님이 보원사에 상주하게 되면서부터 보원사가 단계를 밟아가며 전통사찰의 모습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고 있고 지역 주민들에게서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어서 참으로 다행입니다. 특히 일제가 옮겨간 뒤 100년이 넘도록 불자들의 예경을 받지 못하고 박물관에서 미술품 취급을 받고 계신 이 부처님이 본래 자리로 돌아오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 기도하고 정기적으로 신도들과 함께 박물관에 계신 그 부처님을 뵙는 친견 법회를 열고 있어서 반갑고 고맙습니다. 고려 초기 왕사와 국사를 지낸 법인국사 탄문 스님이 입적한 뒤 보원사에 모셔진 스님의 부도비인 보승탑비에 따르면 고려왕조를 탄탄한 기반 위에 세운 광종이 즉위하던 해에 스님이 주관하여 군자의 나라를 빛내고 왕을 위해 석가 삼존상을 조성했다고 합니다. 현재 임시거처인 국립중앙박물관 불교 조각실에 계신 일명 보원사 철불좌상이 이때 조성된 세 분 중 주존이었을 것이라는데 전문가들의 견해가 일치합니다. 왼쪽 위 사진은 1918년 박물관으로 옮겨갈 무렵 임시보호각 또는 경복궁 회랑에 모셔져 있던 부처님입니다. 사진에서 보듯 거의 사각형에 가까운 근엄한 상호를 가지고 있어서 자비하신 부처님의 이미지보다는 전륜성왕의 권위적 위압감을 느끼게 합니다. 왕조 초기의 혼란을 극복하고 스스로 황제라고 칭할 정도로 자신감을 가졌던 광종의 이미지와 당시 고려 조정의 분위기를 불모가 충실하게 반영했을 것이라고 짐작합니다. 그 아래쪽 사진은 어제 4월 11일 오후 제가 박물관에 가서 참배드리고 찍은 현재의 모습이며, 오른쪽 위 사진은 본래 부처님의 크기만 줄여 최완수 선생이 책임지고 조성한 하여 보원사 임시법당에 모신 부처님입니다. 제가 보원사를 자주 가기 때문에 참 잘 모셨구나 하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물론 박물관에 계신 그 본래 부처님에게서 받는 느낌과는 또 다릅니다. 1916년 6월 총독부 직원 나가타니 지카타로의 조사 복명서, 조사 다녀온 출장 보고서죠. 이 복명서에 따르면 총독부가 그해 이 부처님을 박물관으로 옮기려고 했지만 어려움이 많아서 미루고 미루다가 2018년 3월 본부 박물관으로 옮겨 경복궁 근정전의 회랑에 안치하였고, 해방 이후 박물관 소장품이 된 뒤 본래 자리로 돌아갈 꿈조차 못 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원주 법천사지 지광국사 부도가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게 결정한 문화재 당국의 희망적인 변화가 있어서 보원사 부처님의 환지 본처에도 큰 힘이 될 것이라 기대합니다. 잠시 틈내서 서울 용산 국립중앙박물관으로 봄나들이를 한번 가보시죠. 야외에서는 걷기 명상을 하며 탁월한 솜씨를 보여주는 석탑과 부도 등을 만나시고, 또 상설 전시관 3층 맨 안쪽에 자리 잡은 불교 조각실에 가면 지금 말씀드린 보원사 부처님을 포함해서 하남 출토, 하남의 어느 절에 계셨던 진짜 전문가들이 쓰는 용어로 철불, 거대한 철불이 보원사 부처님과 마주보고 계십니다. 또 유명한 경주 감은사터 석불을 비롯해서 진짜 아주 잘생긴 부처님들을 많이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 하는 감탄사는 모두 절로 나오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어제 그런 느낌을 받고 왔습니다. 여기서 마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